나무결을 이렇게 만지면 아직 대패질을 하지 않은 듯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대패질에다가 그리고 린스질까지 완벽하게 돼 있는. 예.
안녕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오직 술만 생각하는 술 분야 국내 최고 전문가 명욱 교수와 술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이 애주 기자, 이 기자가 함께하는 명욱 교수의 술자리 인문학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
자, 오늘은 딱 보시면 알겠지만 막걸리입니다. 예, 이게 백걸리예요, 백걸리. 백걸리 하면 좀 느낌이 오실 것 같은데 설명 우선 해주시겠어요?
네, 뭐 백종원 씨가 이번에 출시한, 예, 막걸리입니다.
백종원 씨가 백종원 이름을 보고 낸 거잖아요.
그쵸? 예, 예, 예.
지금 저희가 앞전에 바로 설명해드린 원소주 그리고 백종원 씨까지 최근에 조금 뭐 연예인들 이런 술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예전에는 우리가 한국에서 만든 술 하면은 되게 저렴하게 마시고 많이 마시고 이런 이미지 있었는데 이게 약간 소장이란 이름으로 가기도 하고 또는 이 연예인들을 좋아하는 팬심으로 하여금 소비를 좀 이끌 수 있는 부분이 또 많이 생기게 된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기존의 저렴한 술들은 실은 연예인들이 이름이 들어가서 뭔가 프리미엄을 이끌어낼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었어요.
아.
근데 이제 가치 소비가 늘어나면서 연예인들의 이름을 넣고 또는 그 연예인들이 자신의 생각을 담아서 넣었을 때 이제 소비자들이 그 프리미엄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시대가 커져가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 안에 있어서 남들과 다른 것, 그리고 나의 색깔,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것을 넣어서 프리미엄으로 소비자들 인정을 받아보자.
네.
그래서 우리나라 술 시장을 한번 바꿔보자. 그런 취지로 저는 연예인분들이 많이 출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다른 거네요. 결국엔 이 술이 연예인 팔이를 해서 파는 게 아니라 연예인들이 자기의 개성이나 뭐 감정을 넣다는 건데, 그러면 프리미엄이라고 하면 결국에는 좀 가격대가 있다는 소리인 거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자기 스타일을 또 넣은 거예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8,500원, 소비자가.
그러면은 제가 좋아하는 장수 막걸리보다는 한 2배 이상 되는 거겠네요?
음, 두 배가 아니죠. 장수 막걸리가 1,500원에서 1,700원 하니까 4배, 5배 정도 비싼 거죠.
네. 엄청 비싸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나쁘게 보면은 결국 백종원 씨가 만든 막걸리인데 이렇게 4배 정도 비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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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리스크도 있을 수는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맛을 보고 너랑 입맛에 안 맞으면 안 마시면 되죠. 안 사 마시면 되고.
그렇죠. 또 그렇긴 하죠.
예, 예. 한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막걸리가 원래 10,000원짜리 넘는 막걸리가요, 2011년도 이후에 등장했어요.
네. 꽤 됐네요.
그러니까 11년 지난 거죠. 그전에는 그런 거 존재하질 않았어요.
아, 그쵸. 그때 그럼 10,000원짜리 먹었다 그러면 우선 혼나요.
당시에 막걸리 무조건 1,000원대예요.
맞아요. 장수, 이동.
무조건 1,000원대. 그리고 그 심한 경우에는 그 막걸리 같은 경우에 유통사가 사서 이걸 뿌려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한 병당 350원.
네.
아, 유통사에서 하는 거.
유통사에서 살 때.
와.
한 병 350원이면은 도대체 어떤 재료를 넣어서 만들어야 되느냐라는 부분이에요.
생수보다 싸네. 아,
예. 어떤 재료를 만들어요? 뻔한 거, 묵은 쌀, 수입쌀, 아니면 수입 밀가루밖에 답이 없는 거예요.
그치. 예, 예. 음.
예, 그리고 이게 원액으로 만들면 원가가 높아지잖아요.
예. 아, 물을 안 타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알코올 도수가 14도에서 15도 정도 나와요, 원액이.
아, 원액이.
여기에 물을 넣고 6도 정도로 맞추고 여기에 이제 감미료를 넣어가지고 맛을 약간 만든 거죠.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수입쌀로 만들고 거기에 이제 뭐 감미료를 넣고 그리고 디자인도 실은 옛날 거 보면은 대부분 순곡주 뭐 이런 것들, 예.
아, 음. 다 뽀대. 예, 예.
디자인도 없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실은.
음,
그런데 이 시장이 이렇게 가치 소비 시장으로 이어지면서 막걸리 개성을 담으면서 그 개성에 가격을 넣어서 소비자 인정을 받아보자라는 시장이 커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쵸. 예, 예. 자,
백종원 씨가 이번에 출시한 것도 그런 맥락에서 출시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이거가 지금 도수는 좀 세겠네요?
예. 그죠.
프리미엄.
원액이 들어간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알코올도 14도.
음. 와, 14도면은 엄청 높네요. 소주보다 약간 낮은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청주가 뭐 13도에서 뭐 15, 16, 17도 이 정도 되는데 청주랑 도수가 똑같고요.
응. 아, 그러네. 응, 응. 오,
만드는 방식도 청주랑 맥락이 같아요. 실은 막걸리 청주랑 맥락이 같거든요.
오.
만드는 방식.
응, 응.
근데 이거는 이제 청주는 여기서 요것이 앙금이 다 가라앉은 다음에 요 앙금을 다 빼버리면은 이제 청주가 되는 거고, 예, 이거는 앙금이 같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탁주인 거죠.
응, 응. 아, 청주고 같이 있는 거고. 아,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원액이니까 조금 색깔이 진득한 느낌이에요.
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걸쭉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응, 응.
그리고 맛이 정말 진득하고 그럴 것이라고 저도 예상을 합니다. 오늘 아직 마셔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게 흔히 제가 아직 그 시음 전에 그냥 이거에 갖고 있는 객관적인 데이터만 하면은 이거랑 제가 흔히 아는 장수 막걸리랑의 차이는 원액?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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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액 차이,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 막걸리는 이 백종원 씨의 고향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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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향 예산. 예산쌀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프랑스 와인도 그렇잖아요.
아, 예, 예,
프랑스 와인도 프랑스의 어느 지역의 포도를 사용하느냐.
예, 예,
우리 동네 포도를 쓰는 게 제일 부가가치가 높아지거든요.
예, 예. 음, 음,
근데 웃긴 게 예를 들어서 프랑스 와인인데 단순히 프랑스 포도를 썼다.
음.
그럼 별로예요.
어,
근데 프랑스인데 그 지역을 좁혀가는 거죠.
예. 아, 아, 그치.
예를 들어서 보르도다.
그렇죠. 맞아.
보르도 안에서 뭐 생테밀리옹이다. 뭐 이렇게 지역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가격이 높아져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단순히 국산 쌀이 아니고 충남 쌀도 아니고 자기 동네 예산 쌀을 썼다는 것은 어쨌든 이걸 통해서 뭐 예산이라는 지역을 더욱더 알리고 싶어하는 뭐 백종원 씨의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예. 예산. 음. <laughs> 그렇죠. 음, 음.
저는. 예.
그러면 이게 막걸리 그 국내산 썼으면은 인터넷 판매가 되나요?
안 돼요.
아니 막걸리고 우리나라 쌀인데 왜 안 되나요?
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전통주는 그 인터넷 판매가 된다고 다들 생각하시잖아요. 얘는 안 돼요.
그러니까요.
얘는 그 소규모 공방이에요. 주세법상의 그 다른 면허 이름이 소규모 주류제조 면허입니다.
소규, 이 주조가.
네네네.
예.
주류 제조 면허란 건데 이렇게 인터넷 판매를 하려면 그 양조장이 첫 번째 예산에 있어야 돼요.
예, 예. 예, 예. 예. 아, 예산쌀이니까.
네, 예산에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예산에 있지 않고 서울에 있어요. 지금 사당에 있어요. 사당 면허.
아, 그러면 안, 사당이 있다고? 와, 신기하다.
네, 사당에. 그러니까 건물 안에 조그만 공방에서 그냥 만들고 있는 거의 반 수제로 만드는 건데 공방이 있고, 두 번째는 그렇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의 농민들하고 아니 영농조합법인하고 같이 만들어야 돼요.
예, 예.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형태로 만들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원소주 같은 형태는, 원소주는 지역의 농민들, 영농조합법인으로 들어가서 그 지역에 있는 농산물을 갖고 뭔가 하는 이런 방식이 되는 건데, 이 같은 경우는 예산의 썰로 만드는데 서울이다 보니까 지역 특산주라는 이 인터넷 판매할 수 있는 면허를 못 받고 소규모 주류제조 면허라는 것을 인터넷 판매하지 못하는 면허를 받아서 판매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쵸. 예, 예. 예, 예. 면허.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왜냐면 전통주는 특히 막걸리 같은 경우 인터넷에서 많이 사니까 백종원 씨가 워낙 또 경제적인 마인드가 뛰어나시고 본인이 영업을 하시니까 잘못하신 선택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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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약간 저는 약간 테스트 버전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 본격적으로 막걸리 사업에 들어가기 전에 이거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시장 반응도 보고 사람들이 어떤 막걸리 맛을 좋아하는지, 무엇보다 이런 프리미엄 제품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궁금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좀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럼 아직 출하량은 많지는 않겠네요.
음. 많을 수가 없죠.
소규모 공방이니까.
작은 공간에서 뭐 건물 안에 이제 작은 공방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을 수밖에 없고, 많을 수가 없고, 기본적으로는 그렇다 보니까 가격도 수제에 대한 느낌이 많이 들어다 보니까 조금 다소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예, 예. 좀. 그러면은 교수님 말씀처럼, 맞아요. 예상처럼 백종원 씨가 결국에는 이걸 온라인 판매까지 보신다 그러면 지금 그러면은 이 공방을 예산으로만 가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거기서 이제 영농조합법인이나 그 아니면은 그 거기에 있는 조합 중에서 누군가가 이제 농민이 되어 있다든지, 그렇게 농민들과 뭔가 연결이 돼야 돼요.
들어가야 되고. 응, 응. 응, 응,
조합이 그렇게끔 할 수 있습니다. 실은 다들 그렇게 많이 해요. 대기업들도 많이 하는데 그렇게 안 하신 거죠, 이번에는 일단은.
응. 우선은 아직은 초기 버전이니까.
네네네 네네네. 예, 그렇게 보여요.
그럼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뭐 불이익은 또 없어요? 예를 들어 온라인 판매가 되면 내가 그만큼 뭐를 뭐 출하량이 얼만큼 나와야 되고 세금이 얼만큼 나와야 되고 뭐 그런 변화가 있는 거예요.
음. 아, 그 온라인 판매를 하는 지역 특산주 같은 경우는 지역의 농산물을 사용한다는 조건이잖아요. 그래서 주세가 50%가 줄어요.
응, 응. 아, 오히려 좋아지는 거네.
아, 좋아지죠.
어.
좋아지는데 그것도 너무 많은 양을 하면 안 돼요.
아,
1년에 그게 200kl인가? 하여튼 간에 그 많은 양을 팔 수가 없어요. 그것도.
출하량이 제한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 지역 특산주로 판매되는 뭐
또 꽤 많이 보이던데.
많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계가 있는 거죠.
한계가 있구나.
다만 그걸 나중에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될지는 그 업체들의 숙제이기도 해요.
정부 당국의 숙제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안동소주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실은. 안동소주 다들 지역 특산으로 돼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인지도 막, 응, 응.
지역 특산주나 또는 이제 전통주 면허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확장성이 좀 부족한 거예요, 지금 현재로는.
그러겠네요. 예, 많이 팔릴 수가 없으니까.
예. 네네네. 한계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국가에서도 세금을 낮춰주는 거예요. 아, 팔아봐야 얼마나 팔겠냐 하면서.
아, 그쵸. 그렇지.
예, 예, 예.
결국엔 성장은 또 이게 막히는 거니까 그런 문제가.
음,
이런 얘기 그만하고 제가 제일 기다리고 해보고 싶은 걸 해야 돼요.
음,
시간이 없어요. 바로 리뷰. 네, 리뷰부터 우선 해볼게요. 자, 이게 보니까 우선은 여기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얼음에 타먹는 생막걸리라고 써 있어요.
음,
백걸리가. 그 전에 근데 저는 그냥 한번 먹어보고 싶고, 그 다음에 우리는 얼음을 타서 한번 맛볼 거예요.
음.
이거는 전문가가 우선은, 네, 박싱은.
<laughs> 제가 까는 건가요? 음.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우, 진득하네 진짜.
진득하네요.
받으시오. 오우, 뭐 진짜 진하네요.
음.
약간 크리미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그쵸. 크리미한 느낌이 되게 강하네요. 짠.
짠.
일단은 저는 이렇게 알코올 도수 14도인 만큼 술 향도 올라와요. 근데 바닐라 향도 있네요.
아, 그러네.
음, 아,
달달한 향이 강하네.
약간 깔루아 밀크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야,
와, 진짜 부드럽다 이거.
농밀하면서 실키하네.
아, 이게 그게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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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되게 부드러웠는데 이 도수가 있긴 있네요. 뒤에 오네요. 뒤에 이게 탁 치고 조금씩 탁 치고 올라오는 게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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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맛있어졌네요. 아, 실은 제가 이거를 작년에 그 10월쯤에 아직 미출시 전에 맛을 봤었어요. 그때 맛을 봤을 때는 아직 좀 까칠까칠한 면이 있었어요.
아.
까칠까칠하고 아직 뭐라고 할까, 나무결을 이렇게 만지면 아직 대패질을 하지 않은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대패질에다가 그리고 린스질까지 완벽하게 돼 있는, 예, 그런 느낌이 되게 드네요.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이게 좀 숙성의 차이가 있지도 않을까요, 혹시?
근데 제가 여쭤봤을 때 숙성기가 그렇게 길다고 말씀 안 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는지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그건 또 영업 비밀이겠죠.
음, 네. 근데 확실한 거는 굉장히 크리미하고 농밀하면서 부드러워졌다.
맛있네.
굉장히 좀 맛을 잘 잡았다 라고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느낌이 처음에 부드러운데 중간에 한번 상큼한 맛이 좀 있고 뒤에 향, 그 알코올의 향이 있고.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 너무 농밀하잖아요. 밥 먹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좀 아.
배가 불러져. 네, 배가 불러지죠. 그리고 알코올도 높으니까 이 고도주에 조금 약하신 분들은 좀 어려워할 수 있어요, 실은.
그렇죠.
그러면은 이럴 때 얼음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얼음을 넣어서 마시라고 나온 거죠. 예.
아, 그럴 수가 있겠구나. 얼음 들으면 좀 이렇게 물이 생기니까.
맞아요. 물이 생기기도 하고 시원한 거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특징이 재밌는 게 막걸리하면 보통 탄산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거 없네?
우리 지난번에 복숭아로 막 탄산 때문에 난리 나잖아요. 얘는 그 완전 발효를 통해서 탄산을 다 빼고, 완전 빼고 어떻게 보면은 청주와 같은 탁주의 느낌을 즐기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더 이상 발효는 안 되는 거예요? 숙성은?
발효는 이제 일단 끝난 거죠. 예, 일단 끝난 거지만 전혀 발효가 안 되진 않아요.
아, 그래서 탄산이 없구나. 안 되진 않고.
하지만 여기서 계속 탄산이 막 나와가지고 일반적인 막걸리처럼 막 청량감을 추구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 거고.
예, 그래서 그 청량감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실은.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풍미를 위해서 즐기는 거다 보니까 청량감을 위해서는 얼음을 넣어서 마셔라.
얼음. 자, 그러면 이번엔 여기에 써있는 대로 얼음을 넣고 한번 마셔볼게요. 맛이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 더 드릴까요?
네, 더 주세요. 네, 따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히히히히. 저도 많이 주세요.
나 좀 더 넣을래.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이거.
근데 제가 봤을 땐 바로 마시기보다는 좀 이렇게 좀, 네.
약간 차갑게.
아, 근데 얼음 넣으니까 확실히 이뻐지네. 네.
그러면 이것도 기본적으로 좀 냉장고나 냉동실에 좀 넣어서 하면 더 좋겠네요.
냉장고에 당연히 넣어놔야죠. 네, 너는 생막걸리니까.
조금 더 아싸리 차갑게?
네, 네. 그런 거 아닌데 시원하기보다는 어쨌든 약간 이렇게 묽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아, 워낙 진하니까.
네, 네. 아직 얼음이 많이 안 녹아서 그렇게 티가 얼마까지 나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저도. 아니 근데 얼음을 넣으니까 지금 바닐라 향이 더 잘 올라오는 것 같아.
아, 그러네. 알코올 향은 확실히 줄었네.
확실히 줄었네. 예.
아, 저희가 촬영하려고 좀 꺼내놔서 약간은 식은 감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차가웠거든요. 근데 얼음 넣으니까 확실히 알코올 향이 줄어들어요.
조금 더 얼음이 녹은 다음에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왜 이렇게 고소한 느낌이 나죠?
아니 저는 약간 술 좀 들어간 바나나 우유 같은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각자 이게 취향이고 하니까 저는 약간 땅콩의 그런 고소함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특이하네.
아니 끝에서 느껴지는 이 입속에 느껴지는 그 쌀알의 감촉이 그 약간 고소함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담백한 고소함. 그러니까 뭐 땅콩같이 확 너티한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지금 굉장히 담백한 은은한 고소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확실히 뒤에 오는 알코올의 그 치는 거는 줄어들었고, 전 개인적으로 그 아까 중간에 있던 그 상큼한 맛도 좀 줄어들었어요. 대신에 고소해졌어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근데 너는 되게 좋았던 게 원액을 딱 마셨을 때는 딱 향을 맡아봤을 때는 아, 술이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는데 이 얼음을 넣어서 딱 지금 마시니까 그 술에라는 주는 알코올의 향미가 싹 사라진 듯한 느낌.
아, 너무 좋다.
이건 되게 더 나이스해지네요. 근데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백종원 씨 입장에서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 출시를 안 했겠죠.
그렇죠. 자기 이름 걸려 있는데.
안 했고 자기가 좋아하는 맛, 자기가 추구하는 맛, 적어도 이제 막걸리는 앞으로 이제 늘 뭐 감미료가 들어간 저가보다는 정말 제대로 된 쌀의 풍미와 맛과 멋과 그리고 지역의 뭔가 농산물을 살려주는 그런 좀 그 공익적인 차원을 좀 많이 입힌 그리고 그걸 추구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게 지금 원재료명 보고 있는데 쌀이네요. 진짜 뭐 이런 뭐 그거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설탕 같은 거 그런 것도 안 들어가 있네요. 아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오직 쌀과 누룩으로만 돼 있고, 누룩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전통 누룩과 개량 누룩이라는 걸 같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실은 이게 뭐 감미료가 들어가 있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저가라고 하면 실은 우리가 리뷰할 필요도 없다고 봐요.
그렇죠.
예, 근데 막걸리 본연의 맛을 추구하고자 했다는 거. 그래서 그런 의미로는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딱 이게 신선했던 게 얼음을 넣어서 먹는 방법은 솔직히 저는 생각은 안 했어요. 왜냐면 맥주 같은 경우는 얼음 넣어서 먹거든요. 그 뭐 필리핀이나 이런 데는. 근데 막걸리를 이렇게 먹네.
아니, 실은 예전에도 원액에다가 막걸리를 넣어서, 아니, 원액에다가 얼음을 넣어서 먹는 것도 꽤 있었어요.
오.
근데 이제 그거를 대놓고 하신 게 처음이지.
그러니까 와, 이거
<laughs> 얼음과 함께 먹어라. 아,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는 근데 꽤 이걸로 인해서 프리미엄 막걸리 시장이 굉장히 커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한번 해봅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한번. 예.
확실히 뭐 결론을 내긴 할 건데 우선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나 너무 먹어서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그냥 먹어보고 얼음 넣어서 먹어봐서 자기 취향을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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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결론은 그겁니다. 다 해봐라.
네, 네.
교수님은 백걸리에 대해서 좀 결론 내주세요.
어쨌든 좀 막걸리를 가지고 예전에 정말 100원만 비싸도 쳐다보지 않았단 말이에요. 유통에서 350원짜리 싼 게 최고라는 거예요. 그래서 100원만 넘어도 이 소비자가 그거를 인정을 안 하고 외면을 받던 시대가 있었는데 이제는 달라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정말 제일 비싼 것들은 뭐 19만 원짜리 뭐 막걸리도 있고, 해창 롤스로이스에 11만 원, 그거는 공장 11만 원인데 비싼 막걸리 한번 주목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롤스로이스라는. <laughs>
좀 비싸고 좋은 막걸리 주목을 해보면 그 막걸리 맛들이 어떻게 다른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삶이 윤택해지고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계속 안 드셔도 돼요. 평상시에 장수 드시다가 뭐 가끔씩 좋은 거 한번 드셔보시는 건 충분한데 어쨌든 비싼 막걸리 한번 주목을 한번 해봐라.
그렇죠.
예, 그래야지만 우리 전통시장이 발전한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자, 이번에도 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